야. 아! 자, 오늘 할 게임은 jacob the farmer 시작해봅시다.
It's time to complete.
아, 이거 글씨 왜 이렇게 작아? 뚜뚜뚜뚜뚜뚜뚜뚜뚜. 퀄리티 좋은데? 오, 이 청바지 좋아. 어? <laughs> 뭐 해야 돼? 어, 이게 점프야. 오, 갓게임인가? 이 게임 가격이 얼마냐면 육백육십 원이거든요? 이거 뭐 해야 돼? 아. 오, 뭐 당근이 생기네. 오, 대박. 아하, 이렇게. 이거, 어?
Well, it's time.
이제 젖소에 젖을 짜야, 어? 뭐야? <laughs> 칼게임이 되는데 뭐야? 악마들을 죽이고 용암을 넘어가야 하는데 행운을 빈다 제이콥. 오케이, 가봅시다. 뭐 해야 돼? 여기 지나가면 돼? 오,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되지. 어? 이 녀석 뭐야? 뭐야? 아! 아! 아, 설마 죽진 않겠지? 으아! 한 대 맞고, 어, 잡고, 둥글게 둥글게. 야, 그래도 야 많이 깎았다. 오케이 오케이. 아, 이 뭔데 이렇게 열심히 하고, 어? 가만히 있지 왜? 버그? 버그인가? 응, 응, 잘 가고, 응, 잘 감, 잘 가. 오케이. 이거 이제 여기 올라가야 되네? 이건 이제 잘하지. 어, 아, you die. 내려올 때, 아, 한 번에 가볼까? 아, 뛴다. 오케이. 오케이. 그 다음에 여기서 뛰어야지. 그치? 띠용. 그 다음에 요거 한번, 한번 보고 가자. 아, 끝까지 오네. 딱 오면 그냥 걸으면 될 것 같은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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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했어야 됐네. 아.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. 오케이, 나이스하고. 그 다음에 가서 점프해주고. 아, 오케이. 한 대 때렸고. 야야야야야. 오케이.
아, 야, 근데 계속 얻어 맞는데? 어떡하지? 얘를 잡아야지 이게 또 움직이나봐. 아, 피곤하다 이거. 약간 다크소울. <laughs> 야, 육백육십 원으로 약간 다크소울 느낌 나. 어? 그렇지. 그렇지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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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패턴 알았고. 오케이. 패턴 알았어. 어, 잠깐만. 어, 때리고. 좋아. 이지. 오케이. 그 다음 뭐야? 뭐 나올까봐 무섭네. 뭐야, 이상하게 생겼어 쟤. 뭐야? 피지컬. 오, <laughs> 발차기 하는데? 이제 알아. 이제 이제 잘해볼게요. 죽지 않아. 오케이. 응, 잘가. <laughs> 야, 발차기 좀 잘 좀 해봐. 죽어. 죽어. 응, 응, 잘가. 뭐야, 쉽네. 후, 오케이, 좋았어. 후. 오케이. 근데 저 녀석을 또 잡아야 되네. 약간 고였거든 이제. 때리고 이겼다. 음, 잘가. 와우, 씨, 뭐야 여기. 오케이, 다음 게임 하도록 합시다.